호세아 1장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1257면에 있는 호세아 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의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부터 우리는 호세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호세아는 북이스라엘의 왕국의 마지막 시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당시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통치 아래 아주 경제적으로 풍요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풍요로운 삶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더 바르게 바라보고 섬긴 것이 아니라 오히려 번영 속에서 하나님과의 언약을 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많은 물질에 취해서 바알 우상을 섬기기도 하고 이방 신전들의 마음을 빼앗기면서 이방 사람들이 살아가던 방식대로 음란한 죄를 짓기도 하며 매우 심각한 상태에 놓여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회 전반적으로 부패가 만연하게 되었고 가난한 자들은 억압받고 있었으며 하나님께서 세우신 정의는 완전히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호세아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의 삶 전체를 하나의 메시지로 사용하셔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려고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시작을 보여주는데요. 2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아주 충격적인 명령을 내리십니다. 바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을 낳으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호세아에게 내리셨을까요? 그 이유가 2절 마지막에 나오는데요. 바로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호세아가 음란한 여자를 만나고 음란한 자녀들을 낳으라고 하시면서 이스라엘이 어떠한 영적 상태에 놓여 있는지를 알려주고 싶으셨습니다. 풍요로움 속에서 하나님을 떠나 죄악된 삶을 살아가면서도 도대체 무엇이 잘못된지 알지도 못한 채, 알려고도 하지 않은 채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밝히 드러내주고 싶으셨습니다. 백성들이 지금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얼마나 추악한 죄를 저지르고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지를 하나님은 호세아의 삶을 통해 드러내주고 싶으셨습니다. 나아가 이어지는 자녀들의 이름을 보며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더 잘 드러나는데요. 첫째 아들의 이름을 하나님은 이스르엘이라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과거 여로보암 왕조가 피로 가득했던 이스라엘 평야에서 권력을 잡았던 사건을 떠오르게 하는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을 잊지 않으신다는 것을 경고하는 이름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심판으로 끝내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심판 이후에 회복을 허락하시는데 그것이 둘째와 셋째의 이름을 통해 조금씩 드러납니다. 사실 로루하마라는 둘째 이름은 6절에 나와 있듯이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영원히 단절하겠다는 의도가 아니었습니다.
셋째 아들 로암미 역시 9절에 나와 있듯이 그 이름의 뜻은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않겠다는 뜻이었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그것을 지속하겠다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10절 마지막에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소원은 사람을 그저 심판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고통스럽게 만들고 괴롭게 만들어서 모든 것을 멸망시키려는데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되기를, 그들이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죄에 대해서 심판하지 않을 수 없는 하나님이시기에 심판하시지만 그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누구보다 원하며 그들이 다시 돌아올 때 하나님은 그 품에 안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우리의 삶을 돌아보라고 초대하고 계십니다. 호세아의 시대보다 훨씬 더 심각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우리에게 그렇게 잘못된 모습은 없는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잘 살아가고 있는지를 돌아보라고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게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모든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의 회복을 입으라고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이 초대에 응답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우리의 잘못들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회복, 하나님의 은혜들을 풍성하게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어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호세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멸망이 아니라 회복을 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잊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거룩을 회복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으로 무뎌져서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도 알지 못한 채 멸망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가장 안전한 길로, 가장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매일매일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